감독님의 영광의 순간은 언제였죠? 국가대표가 됐을 때? 나는 지금입니다.
근데 실례지만 어디 아십니까?
홍천 알씨입니다.
파는요?
안데스파요.
홍천 알씨 안데스파 삼십구 대손.
맞심더.
내 이럴 줄 알았다. 마, 내가 임마, 내가 네 고조 할배 뻘이다.
고조 할배요.
내가 처음 딱 봤을 때 네 대고박이 딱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. 네 골격도 그렇고. 마, 네 할배를 봤으면 행동을 우찌 해야 되노. 네 퍼뜩 큰절 한번 올려봐라. 네 퍼뜩 절 안 하나?
내가 당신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. 하지만 언젠가는 당신도 느낄 수 있겠죠. 내가 당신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당신도 느낄 수 있겠죠. 비록 그날이 우리가 이마를 맞댄 채 입맞춤을 나누는 아름다운 날이 아닌 서로가 다른 곳을 바라보며 잊혀져 가게 될 각자의 모습을 안타까워하는 그런 슬픈 날이라 하더라도 나는 후회하지 않습니다. 내가 당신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는 거야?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이런 꽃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만 난리들이야? 그래, 안 그래?
콜록 콜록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?
신이옵니다, 폐하.
참으로 딱하구나. 짐이 지금 관심법으로 다 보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? 이 미련한 것아.